안녕하십니까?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. 이번 주간은 고난 주간입니다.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면서 보내는 아, 그러한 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 이번 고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실지를 기대하면서 나아갑니다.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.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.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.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새 언약입니다. 약속을 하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. 우선 어떤 약속을 했는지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. 다시 약속을 하게 되면 이전 것은 무효가 됩니다. 새로운 약속이 만들어졌기 때문이죠. 오늘 이십 절 말씀에 새로운 약속, 새로운 언약을 보여줍니다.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떼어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요 내 피라고 하셨습니다. 예수님의 피를 통하여 새 언약이 세워졌습니다. 옛 언약은 돌판에 새겨졌습니다. 새 언약은 마음에 새겨진 언약입니다. 예수님은 마음의 언약을 넣어 두셨습니다. 떡을 떼어주시며 내 몸을 먹으라고 하십니다. 주님의 몸이 내 몸속에 들어왔습니다. 이로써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습니다. 포도주는 그리스도의 피라고 합니다. 그리스도의 피가 내 속에 들어와 혈관을 타고 온 몸으로 퍼져나갑니다. 주님의 피가 내 몸속에 흐르고 있습니다. 함께 잔을 마신 성도들은 피를 나눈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.
새 언약의 예식인 성찬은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와 피를 나눈 한 형제임을 다시 기억하는 것입니다. 이제 옛 언약은 지나갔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언약이 만들어졌습니다. 이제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었습니다. 그리스도와 함께한 가족이 되었습니다. 이제 계명으로 하나님을 만나지 않습니다. 가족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. 새로운 언약으로 새로운 관계가 만들어졌습니다. 성찬식을 할 때마다 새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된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. 그래서 성찬은 그리스도와 관계를 회복하는 예식입니다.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앞두고 주님께서 세우신 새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. 내 몸이 주님의 몸과 연합되어지고 내 몸에 주님의 피가 돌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그리스도와 한 몸임을 기억하기 원합니다. 예수님의 한 핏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. 이것을 자랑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. 새 언약은 주님과 새로운 관계를 만듭니다. 새 언약으로 주님과 한 몸이 되고 주님의 피가 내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. 이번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통하여 주님과 깊이 연합되는 기회가 되기 원합니다. 주님과 하나님을 다시 확인하기 위해 이 고난주간 동안 어떤 시도를 해 보시겠습니까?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. 오늘 하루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새 언약의 특권을 누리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.